자, 지금 시간이 15시 16분이고요. 오늘 12월 15일 월요일이죠. 종가 베팅 지금 신세계 I&C 17,300원 밑으로 들어갔는데 요 종목을 왜 여러분들 일단 종배를 해야 되냐? 여러분들 이게 중요하죠. 왜? 그냥 갈 것 같아서. 그냥 그것보다 제로라는 게 중요하죠, 여러분들. 오늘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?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뉴스 있죠. 그죠? 당일에 어떤 뉴스들이 나왔는지를 체크해야 되죠. 오늘 우리가 S-오일 먹고 나서 이마트를 들어갔어. 이마트 들어갔을 때 뉴스가 뭐가 있었어요, 여러분들? 이마트가 신세계 푸드 주식 공개 매수하고, 그래서 신세계 푸드는 어때요? 신세계 푸드는 19.2% 떠가지고 여기 위에 그냥 그대로 멈춰있죠. 자진상폐니까. 그죠? 여기 멈춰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마트도 올라갔어. 맞죠? 그런데 이마트랑 신세계 푸드만 올라갔냐? 그것도 아니야. 또 뭐가 올라갔어요? 신세계 INC가 올라갔죠. 그죠? 그러면은 자, 이마트는 조금 무거워요. 근데 신세계 INC는 어떻습니까? 가볍죠. 얘는 시가총액이 2,400억짜리. 그러니까 NXT에서도 이 신세계 INC를 가지고 놀기 쉬울까요? 어려울까요? 굉장히 쉽겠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차트를 보는 거야. 이제 차트를 볼 건데 어떤 느낌으로 봐야 되냐면 거래대금이 어디서 터졌는지를 체크해야겠지. 이전에 거래대금 요런 라인에서 터졌지. 요런 라인. 여기에서 이때 당시에 아마 뭐 트럼프 장남이랑 신세계 뭐 해가지고 뭐 만나가지고 막 샤바샤바 할 때 이때였단 말이에요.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맞죠? 그때였어. 이때 장대 양봉 하단부를 한번 볼게요. 이때 장대 양봉 하단부가 요 자리입니다. 요 자리. 요 자리가 장대 양봉 하단부죠. 맞죠? 이 장대 양봉 하단부를 오늘 이슈가 있을 때 이렇게 살짝 건드리네. 이 가격이 17,000, 정확하게 여기 가격이 17,000 저가로 봐야 되니까 한 500원 정도가 돼. 근데 오늘 종가는 17,300원 정도가 되겠죠. 그럼 한 200원 정도 남으겠죠. 두고 한 1%만 여기에서 NXT에서 더 올라가면은 여기 저번에 나왔던 세력들이 돈 써가지고 올렸던 이 물량, 그죠? 얘네들 못 나갔잖아. 올려서 나가야 되겠죠. 그래서 신세계 INC가 종가 베팅 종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 어때요? 뉴스도 결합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차트도 결합이 됐고요. 맞죠? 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거의 요런 쪽이죠. 삼박자, 수급, 그 다음에 차트, 뉴스.
이렇게 다 충족되는 종목이 요거더라 라는 겁니다. 이해되셨죠? 그래서 신세계 I&C 한번 오늘 NXT 그리고 내일까지도 이어지는지 한번 체크해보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